만렙PM 중 이 다시 일 오십삼 페이지 사십삼 번입니다. 지금 소윤이가 삼 번이랑 사 번만 질문했거든. 자, 삼 번은 뭐만 하면 됩니까? 저거 분배만 하면 되죠. 그래서 삼 번을 풀어보면은 앞에 거 전개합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이렇게 되고, 그지? 그 다음에 플러스 십 엑스와이 이렇게 될 것 같아. 그 다음에 뒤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앞으로 뺐다고 생각하고 그 분배를 하는 게 더 편해. 그지? 그러면은 뭐가 돼? 그냥 플러스 칠 엑스가 되는 거잖아. 맞지? 여기 적지 말고 그냥 바로 해버릴게. 이거 이쪽으로 보내버리면 얘가 그냥 칠 엑스인 거잖아. 칠 엑스 플러스 칠 엑스 곱하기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.
네.
되겠지? 그래서 플러스 칠 엑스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사 엑스와이가 될 것 같아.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되죠. 그럼 x의 제곱이 되고 동류항끼리 계산합니다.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. 그래서 오른쪽 결과랑 봤더니 같네, 그지? 그래서 삼 번이 답입니다. 그 다음 오 번 하러 갑니다. 자, 오 번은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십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십오 엑스와이 이렇게 있죠? 근데 그걸 이렇게 나눴다고 생각해야 돼. 삼 엑스. 맞지? 나누기가 그 분수로 바꾸는 거나 마찬가지잖아. 이해되겠죠? 자, 이렇게 됐을 때 이걸 어떻게 계산하냐가 문제인데 봐봐. 만약에 여기에 십이 엑스 제곱이 돼 있고 곱하기 십오 엑스와이가 돼 있어. 그 다음에 삼 엑스 이렇게 돼 있어. 예를 들어서. 그럼 이거는 얘랑 얘만 약분하는 거죠.
네.
맞아? 근데 여기가 더하기 빼기일 때는 어떻게 한다? 여기 한 번, 여기 한 번 둘 다 약분해줘야 됩니다. 둘 다 약분해야 돼. 이해되겠어?
네.
된 거지? 그래서 여기 위에 걸 우리는 다항식이라고 부르고 여기 밑에 걸 단항식이라고 부르는 거야. 곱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애들을 우린 단항식이라고 불러. 단항식일 때는 얘네 두 개가 한 몸체이기 때문에 한 번만 약분해주면 돼. 근데 여기가 다항식일 때는 여기도 약분, 여기도 약분 한다고 생각해야 돼. 이해되겠어? 왜 그렇게 되는지 보여줄게. 지금 이런 형, 형태잖아. 이해되겠지? 그럼 이 형태일 때는 이렇게 생각해봐. 같은 말이죠. 같은 말이잖아. 이거 분배돼, 안 돼?
네.
분배되잖아. 그러니까 두 번 해줘야 되는 거야. 두 번 해야 정상인 거야. a분의 b하고 마이너스 a분의 c 이렇게. 그게 이 모습에서는 이렇게 되는 거야. 왼쪽 하트, 오른쪽 하트, 하트 그린 것처럼 되는 거야. 이해되겠지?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이따 계산해주고 그 다음에 뒤에 거 전개해버릴까?
네.
마이너스 이 엑스에다가 플러스 이 와이 이렇게 되겠네. 자, 이거 계산합니다. 십이 엑스 제곱이었으니까 삼이랑 십이랑 약분하면은 사가 되고 xx 약분했으니까 x가 되고 그럼 삼이랑 십오랑 약분했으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고, 그지? x만 날라갔으니까 y가 되겠네. 마이너스 이 엑스에 플러스 이 와이 이렇게 되죠.
동류항끼리 또 계산을 해주면은 이거 두 개 계산이니까 이엑스가 되고 이거 두 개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삼와이가 됩니다.
마이너스
그지? 근데 오른쪽 결과랑 다르지? 그래서 답이 아닙니다. 이렇게 됩니다. 되겠지?
네.